제가 탄핵 인용 저기에서 탄핵 인용할 때이 단상에 2년 전이 단상에 있었습니다. 그때 정미용 대표가 여기 있었고 정광택 회장도 있었고 전부 다리에 힘이 풀려가지고 두분다 다리에 힘이 풀려서 주저앉는 걸 제가 부축했을 때 그때 얘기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분노해서 강목을 던지고 물병을 던지고 새파이퍼를 던지고 여기 현수막이 뜯기는 것도 제 2단상에서 다 봤습니다 여러분 우리 이거 잊을 수 있나요? 헌법재판소가 헌법을 파괴하는 대한민국 만약에 소홀이된이 희대의 망국현상을 잊을 수가 있나요? 우리는 헌법재판소를 없애야 됩니다 여러분 저 헌법재판소는 지금 그때보다 더 불고 죽죽한 법파리 빨갱이들이 장악했습니다, 여러분. 그때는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됐지만 저 헌법재판소는 지금 자신하면은 대한민국을 처형할 준비가 돼 있는 놈들이 헌법재판소를 장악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언론 그때 언론보다 더 좋아졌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때 당시의 언론보다 더 불고 죽죽한. 발치산들이 언론을 장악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국회, 그때 국회보다 더 좋아졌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한 명, 두 명, 많으면 세명 정도 국회의원을 빼고 나머지 전부 사기 탄핵파에 부여하는 부식 99%가 사기 탄핵파에 부여하는 국회는 지금 더 망국 국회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교육은 더 나아졌습니까? 아닙니다 아주 빨치산 교육하려고 달려들고 유치원을 부교화시켜가지고 이제 공산화 교육시킬거예요 대한민국 하나도 나아진거 없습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여러분 사기탄핵이 합법적 탄핵이 될것 같습니까 어림없는 소리입니다 여러분 그때 모인 군중보다 지금 태극기 애국자들이 더 늘어났습니다 여러분 이게 뭔가 사기 탄핵은 죽어도 용납이 안 된다 하는 국민의 숫자가 두 배, 세 배, 앞으로 열 배, 백배 돼요. 저, 사기 탄핵한 모든 놈들은 오천 년 역사에서 최악의 민족 반역자, 국가 파괴범으로 준비할 국민의 숫자, 태극기 혁명군이 늘어난다는 증거 아니에요? 우리는 죽었다 깨도, 그때 여기 보니까 그때 압사당할 뻔한 사람 저 앞에도 있고 많이 있네요. 김한식, 김혜수, 이정남 등 애국자들, 그 죽음, 우리는 결코 잊을 수 없습니다. 지금 자유한국당이, 지금 황세모, 황꾸라지, 황세작씨가 오늘 부산 가가지고 오늘 뭐 잔치를 벌인대요. 여러분 오늘 잔치를 벌여야 될 날입니까? 여러분, 법무부 장관하고 국무총리하고 사법연수원 교수 한 사람이 대한민국 헌법이 다 무너졌는데, 오늘, 부산 백스콘도 하니까 가지고, 룰루랄라 할, 여러분, 그게 정상적 우파정당의 대표입니까? 자유한국당이 사실은 사기탄핵의 주범정당입니다, 여러분. 김우성이 옆에 앉아놓고, 황세작씨가 희죽휘죽거린데 여러분, 태극기 뽕으로 몰아내야만이 사기탄핵이 우리가 심판되고, 사기 탄핵자들을 정치권에서 대한민국에서 몰아낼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날로 우리의 전선은 분명해지고 우리는 결코 대한민국, 자유 대한민국을 파괴시킨 저 사기 탄핵, 결코 우리는 잊을 수도 없습니다. 아무리 대한민국이 진실이 사라지고 정의가 사라지고 자비가 사라지고 박근혜 대통령을 거짓 불의 불법, 감동을 시기고 무자비하게 탄압을 하고 애국자들이 수백 명이나 감옥에 갔지만은 결코 사기 탄핵에 적폐 우리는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 사기 탄핵을 뒤집고 탄핵한 자들을 다 몰아내어 자유민주주의 시장 경제 체제 위기를 극복하고 문재인과 김정은을 동시에 처단해서 탄핵이 얼마나 거짓말 하는 놈들에게 대를 이어 치명타가 되는지를 반드시 보여줍시다. 그때 돌아가신 그 영령들과 함께 박근혜 국령을 구하고 대한민국을 구하는데 대기혁명군들이 총력을 다합시다, 여러분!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